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수요일이 됐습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수요일 느헤미야 삼 장 같이 기도하고 공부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느헤미야 삼 장을 공부할 때 어떻게 약한 사람들이 힘을 합하여 예루살렘 성을 중수하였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 공동체도 힘을 합하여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느헤미야 삼 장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고 또 뭐 잘 모르는 것 같은 그런 소리들이 많아서 우리가 그렇게 주의 깊게 읽진 않는데 좀 자세히 보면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있고 재미있습니다. 자, 이, 이, 어, 본문은 지도를 이제 성경 공부하는 자료를 통해서 지도를, 어, 하나 인쇄해서 제가 지도를 여기에 이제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할 건데, 지도를 봐가면서, 어, 어, 이해를 해야만 좋습니다. 자, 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어, 중요한 문이, 문이, 어, 열 개가 나옵니다. 이 문을 중심으로, 어, 이렇게 끊어가면서 우리가 본문을 좀 이해를 하면 좋겠어요. 자, 자, 이제 준비해서, 느헤미야가 준비해서 이제 예, 모든 사람이 함께 성을 일어나 건축하자. 아, 이 장 십팔 절을 보니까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손이, 어, 십칠 절부터, 어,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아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합하여 이 선한 일을 했다. 그래서 그 한 내용이 이 삼 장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어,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했다. 이게 좀 내용이 많은데, 어, 일 절입니다. 음, 자, 지도를 보면은 그 이때 당시에 이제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좀 약간 긴 그 호리병을 거꾸로 세워놓은 것 같은 그런 형태잖아요. 그랬을 때 저 그 북쪽에 동쪽에 있는, 북동쪽에 있는 저 어, 문이 양문이고, 어, 그리고 바로 그 아래에 보면은 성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제사장이 자기 그 어, 성전과 가장 가까운, 예, 그 양문, 예, 양문을 어, 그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건축하고 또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그 성벽부터 함메아 망대, 그, 그 성벽 옆에가 바로 함메아 망대이고 거기에서 그 다음 문까지가 어, 어문까지가 바로 어, 그, 그 어문까지가 아니고 거기까지 그 하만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했고, 또 하나넬 망대부터 이 절에 보니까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고, 여리고는 성 밖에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 이야기는 성 밖에 사는 사람들의 안전도 그 성에 의존돼 있다는 거예요. 급한 상황에는 성 안으로 들어가서 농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성 밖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건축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 아들 삭굴이 건축했다. 그래서 이 양문의, 양문의 건축에 참여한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 보면 여기에 대제상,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형제들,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이 어, 양문입니다. 예, 문이 총 몇 개 나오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삼 절 어문, 어문이니까 이제 피시 게이트니까 물고기 문이죠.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어, 그 돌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췄다. 이 어문은 지도상에 어, 그 북쪽에 에, 서쪽에 끝에 부분인 거죠. 예. 그 다음은 어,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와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했다. 예.
이, 이, 에, 여기에 보면은 그, 어, 드고아 사람들이라고 해서 드고아는 그 예레미야의 고향이거든요. 여기도 열, 결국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예루살렘에 살지 않지만 와서 참여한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구족, 그 귀족들은 어, 그 참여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귀족들이 그 주인의 에, 그, 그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했다. 이게 좀, 좀 번역이 어렵죠. 한국말 번역이. 자, 오 절에 이거를, 음, 그, 우리 표준 새번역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오 절에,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이 보수하였는데 그들 집안의 어떤 유력자들은 공사 책임자들에게 협조하지 않았다. <laughs> 예, 공사 책임자니까 느헤미야와 리더들에게 협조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않았다. 좀 말이 좀 어렵게 돼 있어요. 번역이. 영어로 보면 The next section was repaired by the men of Tekoa, uh, but their nobles would not put their shoulders to the work under their supervisors. 예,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 문이, 세 번째 문이 옛문인데, 이 옛문은 영어 번역에서도 어, 옛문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어, Jeshanah Gate 이렇게 해놓고 나나에 가서 Old Gate 이렇게 번역을 해요. 그래서 어, 옛문이라고 뭐 우리가 Jeshanah Gate 이렇게 하면 별 의미가 우리한테 전달되지 않으니까 이것은 옛문이라고 해서 이제 돌아서 서, 어, 서쪽의 윗부분에 있는 문이 바로 옛문입니다. 옛문은 바세아 아들 요야다와 브소디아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췄고 이, 이 사람들은 문만 하는 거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 중수하였고, 그러니까 음, 여기는 그 기브온 사람들이 와서 해, 했다는 거죠. 예, 미스바 사람들과 함께 중수했고, 팔 절에 보니까 그 다음은 금장색 할헤야의 아들 웃시엘이 중수하였고, 이 사람은 그때에도 그 무역을 했는데 뭘 했냐면 이, 이, 에, 그, 그 goldsmith, 예, silversmith 이런 일을 한 겁니다. 그 다음은 향품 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 예, 그, 어, 그, 그, 이 옛문부터 그 다음 그 골짜기 문까지는 상당히 그 거리가 멀게 나와 있죠. 예. 넓은 성벽을 어, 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예. 그러니까 예루살렘도 어, 이미 그 절반을 다스리는 사람이 있고 또 절반을 다스리는 사람이 있어서 이 행정구역이 반으로 나뉘었다고 할 수 있죠. 어, 십 절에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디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것을 중수했고, 예, 오늘 우리가 본문 읽어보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했다는 부분이 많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이 아무래도 어, 자기가 일하는데도 더 어, 효과적이고 또 동기부여도 더 잘 됐을 수가 있죠. 아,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예, 그 성문과 성문 사이에는 망대가 있는데 화덕망대라는 또 망대가 있습니다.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이 중수했고, 여기 보면은 이, 이 딸들도 어, 그 이 공사에 참여했다는 것이 특별하게 여기 어, 십이 절에 나옵니다. 이 열혈 어, 여성들이죠. 십이 절. 어, 샬룸, son of 어, 할로에시, 할로에시, ruler of half district of Jerusalem, repaired the next section with the help of his daughters. 예. 아들은 이제 한 명이고 살룸이고 나머지 딸들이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이 골짜기 문인데요. 이 골짜기 문이 이제 이 장에 보면 그 맨 처음에 느헤미야가 이 성이 어, 얼마나 많이 무너졌나 보려고 나갔던, 밤에 나갔던 그 문이 골짜기 문이잖아요. 골짜기 문은 서쪽에 남쪽으로 내려와서 한 삼분의 이쯤 내려와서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 좀 지나서 부분 있는 부분이 골짜기 문인데, 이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해서 문을 세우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다. 그리고 어, 문만 한 게 아니라 이 분문까지의 성벽 천 규빗을, 예, 아, 상당히 많은 거리를, 이 천 규빗이면은 어, 오백 야드라고 그래요. 오백 야드. 천 규빗이니까 한, 한 오백 미터, 어, 오백 미터까지 안 되고 한 사백칠십, 팔십 미터 이렇게 되겠죠. 를 이 한, 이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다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십사 절은 분문, 예, 영어로는 dung gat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그, 어, 표준역에서는 이것을, 어, 그 걸음문, 예, 분이라는 말보다는 걸음, 예, 분을 또 걸음으로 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분문은 벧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아, 빗장을 갖추었고, 그 분문은 이제 맨 남쪽, 맨 남쪽이고요. <laughs> 예, 참 흥미롭죠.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돌아서 다시 이제 동쪽으로 방향을 틀면 거기가 바로 샘문인데, 예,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느헤미야는 이제 동명이인이죠. 어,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뱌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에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그 한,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예, 군기고, 예. 예, 군기고 그러니까 armory라고도 하고 또 아스널이라고 하는 그 하죠. 그 군기고를 어, 맞은편까지 중수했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렀고, 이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은 그 양문 근처에 있지 않은데 일부러 그 부분에 가서 한 것은 이제 그 성전과 가까웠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공사를 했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이십이 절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일 절에도 제사장 나오지만 여기서 제사장들, 그 예루살렘 밖에 사는 제사장들이 와서 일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의 느비딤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에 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더라. 수문이 이제 어, 워터 게이트, 예, 워터 게이트는 어, 우리 그 골짜기 문의 맞은편에 있는 데가 이제 워터 게이트인데요. 그 부분까지 이 느비딤 사람들, 성전에서 일하는 특별한 계급의 사람들 느비딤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 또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자, 이십팔 절 마문, Horse Gate죠. 어, 말의 문, Horse Gate는 이제 어, 어, 동쪽에 윗부분 넓은 부분으로 넓어지는 그 부분이 Horse Gate인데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제사장들이 몇 번 나오네요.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 스가냐가 스마야와 중수하였다. 여기 동문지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동문도 있는 겁니다. 예. 예, 동문이 그래서 아홉 번째 문이고요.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 함밑갓 문, 아, 요, 요 함밑갓 문도 영어에서는 그 Inspection Gate라고 이렇게 번역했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 그, 어, 이 개역개정, 하여튼 그 표준 새번역에서는 점호문이라고 이렇게 번역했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어, 어, 그 열 번째 문이 바로 이 어, Inspection Gate입니다. 그래서 어, 문이 다 해서 이제 열 개인데요. 첫 번째는 양문, 두 번째는 어문, 세 번째는 음, 어, 세 번째 문이 이름이 영어로는 어, 그 제샤마라고 됐지만 옛문, 네 번째는 어, 골짜기문, 다섯 번째는 분문, 여섯 번째는 어, 샘문, 일곱 번째는 어, 워터 게이트, 수문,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마문, Horse Gate, 그리고 아홉 번째는 동문, 이스트 게이트, 열 번째는 어, Inspection Gate. 예, 이렇게 해서 열 개의 문이 이렇게 예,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삼십일 절에 함밑갓 문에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비딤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러서 이제 다시 어, 동쪽으로 끝까지 올라가서 다시 서쪽으로 꺾어지는 부분까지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부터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한 오십 이렇게 뭐 지역이든 사람 이름이든 한 오십 한 이삼 개 이렇게 에, 새로운 다른 이름들이 나오고, 또 많은 망대들, 많은 뭐 특별한 위치들 또 어, 이런 게 나와요. 그런 걸 보면은 어, 약한 민족이지만 정말 그 성문이, 에, 서-, 성문이 다 불타고 성벽이 다 무너졌었지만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 동시에 같이 그 무너졌던 것을 다시 그 자리에서 돌문을, 어, 돌들을 꺼내서 다시 잘 다시 맞춰서 성을, 어, 이렇게 보, 보수 개축하는 거죠. 그 작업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 예, 인구를 보통 그 유대 전체 인구를 한 오만 명 정도 이렇게 보거든요.
그랬을 때 약, 약한 이 국가 공동, 약간 그 약간 약한 공동체지만 이들이 자기들의 안녕을 위해서 이렇게 어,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고 하나님의 이루는 역사를 보게 된 겁니다. 이 느헤미야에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기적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어떤 초자연적 기적이. 그러나 이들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동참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루신 일의 그 기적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도 우리 개인의 삶이나 우리 가정의 삶이나 우리 교회의 삶이나 또 이 세상과 함께 사는 이 삶에서 힘을 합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바이러스를 이기는 거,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기는 거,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거, 또 다른 사람을 섬기고 돕는 거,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내가 할 일을 잘 함으로써 우리가 그 모든 일이 서로 연결되고 연결돼서 주의 역사를 함께 이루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양하지만 하나가 될 수 있는 것, 그 어, 다양성 안에서의 통일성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 삼 장을 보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같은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함으로 무너졌던 예루살렘의 성벽과 또 어, 망대와 또 어, 성문을 새롭게 다시 건축하고 세우는 것을, 그 모든 책임을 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 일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님께서 이 모두에게 같은 마음을 주셔서 어, 느헤미야의 지도 가운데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일을 함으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 죽음의 세력을 끊어내는 것과 또한 우리 개인에게, 가정에게, 교회에게, 지역사회에게 주신 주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고 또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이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의 시기에 우리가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